안녕하세요. 유튜브 팁과 장비를 소개하는 미국튜브입니다. 여러분 유튜브를 하시거나 영상을 찍을 때 많이 생각하는 부분이 어떤 카메라를 사용을 해야 하나, 어떤 마이크를 사용하고 삼각대를 사용해야 하나. 그런데 그 중에서도 신경을 제일 많이 쓰는 부분이 렌즈이지 않을까 합니다. 미러리스 카메라가 많이 나오면서 더욱더 많은 사람들에게 관심을 받는 가운데 오늘 영상에서는 캐논 M50를 가지고 계신 여러분의 영상을 업그레이드 할 수 있는 그 렌즈를 소개합니다. 첫 번째 렌즈는 캐논 M50의 번들 렌즈인 EF-M 15와 45mm인데요. 조리개는 3.5부터 시작을 하고 IS 손떨림 방지 기능이 있습니다. 15mm와 45mm의 그 조금의 그 줌으로 줌 렌즈의 느낌을 볼 수는 있으나 조리개가 낮기 때문에 15mm와 45mm의 그 조리개가 차이가 많이 나거든요. 조리개 차이가 많이 나면 그만큼 45mm대 영상 퀄리티는 많이 떨어지겠죠. 저도 M50와 번들 렌즈로 지금 촬영을 하고 있으나 실질적으로는 25mm 이상을 넘기지 않는 것 같습니다. 브이로그용이나 유튜브 영상용으로 카메라를 구매하실 때 카메라도 잘 선택을 해야지만은 렌즈 선택도 상당히 중요하다는 것이죠. 그런데 번들 렌즈인 15mm 또 45mm는 어느 정도의 블로그용으로는 생각해서 나온 렌즈이기 때문에 저렴하고 특별히 처음부터 다른 렌즈 없이 사용하기에 참 좋고 또 대부분 다 번들 렌즈로 같이 오게 됩니다. 그런데 이미 15mm와 45mm 번들 렌즈를 사용하고 계신다. 그런데 조금 더 다음 레벨로 업그레이드 하고 싶다라고 하면은 11, 22mm, 4부터 5.6 렌즈입니다. 11mm이기에 와이드한 그 렌즈이고 또 단렌즈처럼 뒷배경에 blurry하는 효과는 없지만요. 그래도 11mm로 브이로그를 할 때 한 컷에 커버할 수 있는 양을 보면은 본인이 찍고 있지만 앞에서 누군가가 찍어준 듯한 그 느낌, 그다음에 또 고프로나 아니면 인스타 같은 액션 캠으로 그 찍는 느낌 또한 받을 수가 있습니다. 렌즈의 그 크기에 비해 가벼워서 짐벌 없이 간편하게 찍을 수 있다는 점이 좋은데요. 줌으로는 22mm까지 밖에 안 되고 조리개가 22mm 때는 5.6이 돼버리기에 어두운 곳에서는 사용할 때는 조금 조명을 생각을 하시는 것이 좋고요. 이 렌즈는 브이로그용으로 좋으나 다른 스튜디오 세팅이나 인터뷰용으로는 22mm 밖에 안 되기 때문에 조금 불편한 점이 있습니다. 캐논 15mm와 45mm 번들 렌즈와 11mm, 22mm 광각 렌즈 좋은 점은 렌즈 안에 손떨림 방지가 있다는 것인데요. 캐논 카메라에는 대부분 EIS 전자식 손떨림 방지가 있기 때문에 만약에 렌즈가 없다고 해도 EIS를 사용하셔서 손떨림을 방지를 하셔도 좋으나 만약에 EIS와 또 렌즈의 그 IS까지 기능을 같이 사용하게 되면은 더욱더 손떨림 없는 스무스한 영상을 찍으실 수가 있습니다. 다음은 캐논 M50와 브이로그용으로 좋은 렌즈는 시그마 16mm 1.4를 추천드리는데요. EF-M 바디의 브이로그용은 제일 추천하는 렌즈가 아닐까 합니다. 16mm 단렌즈이기 때문에 뒷배경을 blurry하게 해주고, 또 단렌즈이기 때문에 포커싱과 조리개 값이 전에 소개드렸던 두 렌즈와는 확연히 다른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줌이 없기에 가까이 찍으려면 카메라를 가지고 가까이 가야지만은 가능하고요. 오토 포커스 기능은 정말로 빠르고 좋다는 큰 장점이 있습니다. 이 렌즈에는 손떨림 방지가 없기 때문에 캐논 카메라 안에 있는 EIS를 의존할 수밖에 없는데요. 그 점이 좀 아쉬운 것 같아요. 근데 이 시그마 렌즈는 캐논 M50의 가격과 거의 비슷한 가격이지만은 첫 번째와 두 번째로 소개를 드린 캐논 15-45와 또 11-20mm와는 한 단계 더 업그레이드된 렌즈입니다. 또한 다음으로는 캐논 EF-M 22mm E STM 렌즈인데요. 크기도 작고 또 그만큼 무게도 가벼워서 많은 사람들이 손쉽게 가지고 다닐 수 있는 렌즈입니다. 조리개가 2이기 때문에 시그마 1.4보다는 조금 어둡지만 그래도 일반적으로 나오는 번들 렌즈 3.5보다는 밝고 STM이기 때문에 포커싱과 또 조용하다는 장점. 그러나 22mm 단렌즈이지만은 조금 50mm 같은 비교했을 때 blurry한 배경은 좀 약하다는 것 또한 있죠. 그래도 22mm는 브이로그용이나 아니면 쉽게 가지고 다닐 수 있기 때문에 추천을 드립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렌즈는 아니지만은 브이로그를 업그레이드를 할 수 있는 그 업그레이드를 위한 그 장비는 어댑터가 있는데요. 저는 일반 캐논 DSLR 먼저 구입을 하고 12년 동안 사용을 했기 때문에 DSLR용으로 렌즈가 있습니다. M50 미러리스 구입을 했을 때 렌즈를 다시 구매를 해야 하나, 근데 그럴 때 사용할 수 있는 것이 M mount 어댑터인데요. 일단 캐논 DSLR 렌즈를 M mount 미러리스 카메라에서 사용할 수 있도록 해주는 것인데, 기존에 DSLR 렌즈가 있다, 다른 미러리스 렌즈를 구입하기엔 조금 그렇다라고 하시면은 구입을 하셔서 사용하시는 것 또한 좋은 방법입니다. 자세한 내용은 내용에 링크를 두겠습니다. 여기 영상에도 이야기한 것처럼 카메라 번들 렌즈로도 충분히 좋은 영상과 또 좋은 사진을 찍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한계가 있다는 거죠. 카메라 브랜드에서 번들 렌즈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조금 더 다른 렌즈를 구입하도록 하니까요. 사진을 하다 보면은 욕심이 안 날 수가 없어요. 오늘 말씀드리는 그 렌즈에 대한 정보는 밑에 내용에 있습니다. 꼭 확인 부탁드립니다. 더욱더 많은 유튜브 팁과 장비에 대해서 궁금하시다면 채널 구독과 알림 설정 꼭 해주시고요. 좋아요로 많은 응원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